권리분석은 쉽게 말하면 경매로 낙찰받아도 소유권에 제약이 없는 물건인지를 검토하는 작업입니다. 권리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말소 기준 권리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란 부동산이 낙찰되어 매각될 때 해당 부동산에 설정된 여러 권리가 소멸되거나 낙찰자에게 인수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권리입니다. 대체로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설정된 권리는 소멸되고 그 이전에 설정된 권리는 낙찰자에게 인수됩니다. 이 같은 말소 기준 권리에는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경매기입등기, 경매 신청을 하거나 배당 요구를 한 선순위 전세권이 있으며 그중 접수번호가 가장 빠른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한편 근저당권에 기한 경매 신청으로 경매가 개시되는 경우가 다수인데 이때는 순위가 빠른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또한 사전에 가압류를 걸어놓고 본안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경우에는 가압류가 가압류를 걸지 않았다면 강제경매 개시결정 등기가 말소 기준이 됩니다.